더팩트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2018년도에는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 저는 올해 우리 더팩트 독자 여러분들께 조금 더 유쾌하고 즐겁고 그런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 Thank you. I love you. 더팩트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홍제동 김수미 유병곤이에요. 날씨가 너무 추워서 여러분들 감기는 안 걸리셨는지 걱정되네요. 몸 성하게 건강하시고 2018년도에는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 저는 올해 우리 더팩트 독자 여러분들께 조금 더 유쾌하고 즐겁고 그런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 저도 여러분들한테 큰 웃음과 감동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I love you.